안녕하세요. 노래앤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려고요. 그렇게 초록초록했던 애들이 봄이 오면서 <laughs> 2월달이니까 봄이지요? <laughs> 얘네들이 보름 전만 했어도 아주 초록초록하고 <laughs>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물 들어가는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오늘 이 아이들 출연시켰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먼저는 그냥 초록초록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너무 이쁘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아이들 출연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치아와, 이 아이 화상을 많이 입었던 아이죠. <laughs> 근데 그 화상 입었던 그 자국, 입장, 그 자국이 거의 없어져 가고 있어요. 한 세네 장? 그 정도만 이제 <laughs> 하엽저 떨어지면 그 화상 자국 입은 그 자국은 거의 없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요 밑에 좀 있고, 요쪽에도 있고, 저 위에 좀 있고, <laughs> 이렇게 이쪽에 좀 있고, 거의 다 아주 치유가 다 되어가고 있어요. 근데 이 아이는 앵글 두 번째 칸에 있어요. 두 번째 칸에 있으니까 물이 아무래도 저 아이보다 덜 들었네요. 저 아이는 첫 번째 줄에 있거든요. 아주 제일 좋은 앞자리에. 근데 이 아이는 두 번째 칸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햇볕을 조금 덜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<laughs> 물이 약간 덜 들었는데 이 아이들도 아주 손등 끝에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<laughs> 좀 더 있으면 더 예쁘게 물이 들겠죠? <laughs> 아주 멋있어요. 아유. 그리고 이 아이 아이스 에이지 먼저 보여드렸죠. <laughs> 이 아이를 어쩌다 보니까 세 포트를 드렸잖아요. 근데 이 아이가 아주 대품이고 이렇게 자구도 따글따글 이렇게 대고 있었잖아요.
이렇게 따글따글 달고 있는데 이쪽에 또 자구를 또 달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 아이도 햇볕 좋은데 놔뒀는데 이제 조금씩 손등 끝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근데 이 아이가 꽃대가 3개가 올라왔었잖아요. 이 아이 보세요. <laughs> 땅에 지금 여기 물레 밑으로 이렇게 쳐줬어요. 땅에 놓으면 땅에 이렇게 닿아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 앵글에 이렇게 높게 묶어 놨었어요. 근데 오늘 <laughs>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늘어진 채로 보여드리네요. <laughs> 근데 이 아이는 꽃이 꽃대도 안 올라오고 이 잎장 옆에서 이렇게 꽃이 피더라고요. 그러더니 활짝 폈는데 꽃이 너무 예뻤었어요. <laughs> 이 아이 이렇게 노란 꽃이 아주 예쁘게 폈었는데 이렇게 졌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도 아이스 에이지. 그 두 포트 이제 따로 두 포트 데려온 아이, 이 아이들 좀 큰 분에다가 합식을 했어요. 그래서 요쪽에 한 포트, 요쪽에 한 포트. 그런데 이 아이도 그 잎장 옆에서 자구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생장점에서 자구 분리를 했어요. 요렇게. 그래서 이 아이는 얼굴이 3두예요. <laughs> 이렇게 분재하는 애들이 많네요. 생장점에서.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꽃 피면 얼른 꽃 보고 <laughs> 커팅해서 잘라줘야 되겠어요. 꽃을 너무 오래 꽃대를 놔두면 벌레가 생긴다네요. 아이스 에이지. <laughs> 이 아이도 좀씩 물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얼굴 분지한 아이 너무 멋있죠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 온슬로우. 이 아이는 18년도 9월인가? 9월인가? 18년도 9월 14일 날 모란에서 데려온 아이예요. 19년도 8월 1일 날 분갈이 했는데 이렇게 잎꽂이도 아주 잘 돼요. 제가 이 아이 잎꽂이 잎을 몇 장 떼어서 다른 데 놔두는데 막 삼두로 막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지금. <laughs> 근데 이 아이들은 여기다 제가 이렇게 놔뒀더니 이렇게 잎꽂이가 <laughs> 돼서 잘 자라고 있어요. 멋있죠? 이 아이는 햇볕이 잘 보이는데 놔뒀는데 그 물은 안 드네요. 그리고 이 아이 제가 먼저 처음에 보여드렸죠. 이 아이는 그 이천시민다육농원에서 9월달에, 지난 9월달에 데려온 아이예요. 그때 제가 딴 사람들한테 선물도 하고 그러려고 5포트를 드렸거든요. 그런데 이 아이만 얼굴이 좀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얼굴이 틀리네. 그래도 얼굴이 달라도 이름이 똑같은 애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이 아이하고 이 문페리오하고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 검색을 했는데 문페리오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름을 아니 온슬로우 <laughs> 이렇게 말이 헛나오네요. 온슬로우로 나와서 제가 이름을 온슬로우로 바꿔줬습니다. <laughs> 그래, 잘 자라고 있어요. 아주 건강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 도테랑 3두 4두짜리, 이렇게 4두짜리를 제가 작년 19년도 2월 달에 모란에서 데려온 아이예요. 그래서 키우다가 지난 9월 달인가 10월 달인가 분갈이 해줬거든요. 근데 이 아이도 그때 화상을 조금 입긴 입었었어요. 근데 그 화상 입은 자국은 다 떨어져 나가고 별로 표시가 안 나요. 약간 있기는 있는데. 그래서 <laughs> 작년에 9월 달에 또 하나 드렸어요. 이 아이. <laughs> 제가 또 이천 시민 다육농원에서 이 아이 또 하나 드렸어요. <laughs> 근데 이 아이는 아주 손톱 끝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
얼마 전만 해도 이렇게 물 안 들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 아드로미처스. <laughs> 얘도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었는데 초록초록 물이 다 빠졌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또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이 아이도 봄이 오는 걸 알고 있나 봐요. <laughs> 이 아이도 아주 통통하니 아주 귀엽고 멋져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도 드렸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. 늘 웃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